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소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비교적 최근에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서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좀 모아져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오늘은 스킨케어, 메이크업, 향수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. 바로 그라운드 플랜 시크릿 미스트 쿠션인데요. 이 제품은 저도 주변 분들 추천을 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요. 한 달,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벌써 다 써서 이번에 새 제품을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이 새 제품을 뜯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. 그 정도로 정말 처음 사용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 쿠션만 계속 꾸준히 사용했었는데, 사실 그라운드 플랜을 떠올렸을 때 저는 쿠션보다도 그냥 가장 유명한 그 미스트만 생각이 났었거든요. 근데 뭔가 기초를 잘 만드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쿠션이라서 그런지 쿠션을 사용했을 때 만족감이 되게 높았어요. 보통의 이십일 호 피부톤인데 제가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사용을 했을 때 너무 밝아 보인다라는 느낌 없이 그냥 적당하게 환해 보이는 느낌으로 한 반톤 정도 화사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컬러감도 마음에 들었고요. 이게 지금 제가 너무 열심히 써서 좀 꼬질꼬질해졌는데 이 쿠션을 열 때 한번 이렇게 샥 돌려서 이렇게 여는 타입이에요. 이렇게 딱 돌려서 잠그고, 개인적으로는 그 돌려서 열고 닫고 하는 게 약간은 불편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게 제형이 좀 촉촉해서 그런지 수분감을 좀 제대로 잠궈주려고 이렇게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적응을 하고 사용하고 있긴 합니다. 좀 바쁘게 외출을 할 때는 이 쿠션 하나로 전체적인 베이스 메이크업을 끝내는 편이고요. 수정 메이크업을 할 때는 무조건 그라운드 플랜으로 수정 메이크업을 합니다. 수정 메이크업용 쿠션으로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 제형이 좀 촉촉해요. 촉촉한데 그 광 자체가 기름 낀 듯하게 오일리한 광이 도는 게 아니고 매끈하게 이렇게 빛나는 그런 피부결로 연출이 돼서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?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베이스 타입을 고를 때 이왕이면 촉촉한 것보다는 좀 세미매트한 걸 선호하는 편이었는데도 요거 자체가 주는 광이 너무 예뻐서 이 쿠션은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느꼈던 장점은 일단 촉촉한 타입치고 지속력이 되게 나쁘지 않아요. 지속력도 적당하게 괜찮은 편이었고 제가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그런지 제 피부 위에서 darkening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약간 아쉬운 점을 뽑자면은 아무래도 커버력입니다. 촉촉한 텍스처고 이 얇게 올라가는 제형이기 때문에 본연의 피부결 자체를 되게 예쁘게 부각시켜주는 건 있어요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쿠션을 사용하고 싶은데 약간의 트러블이 올라왔다 싶은 날에는 컨실러로 한번 일 차적으로 커버를 해주고 그 위에 쿠션을 사용했었어요.
이제 날이 풀리면서 쿠션을 바꾸고 싶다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스킨케어 제품인데요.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아실 것 같아요. 제가 보통 영상을 시작할 때 요즘 피부 컨디션 너무 안 좋아요. 요즘 막 미세먼지가 심해서 트러블 때문에 좀 신경을 쓰고 있어요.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었어요. 근데 음, 요즘 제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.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비교적 최근에 사용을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바로 요 설화수 윤조 에센스였어요. 사실 설화수는 예전만 해도 약간 어머니들이 사랑하는 브랜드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저뿐만 아니고 제 친구들도 설화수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. 뭔가 피부가 좋았을 때부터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해서 더 약간 이런 안티에이징 제품들에 관심이 가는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제 이십 대 중반이다 보니까 피부 탄력 이런 부분들에 신경이 쓰여서 안티에이징 제품들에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. 근데 윤조 에센스가 피부 탄력도 물론 관리를 해주는 제품이지만 그런 본연의 피부 자생력을 케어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더 믿음이 가서 꾸준히 사용했던 것도 있고요. 제형을 보시면은 이렇게 좀 촉촉하게 펴발리는 제형인데 흡수력이 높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, 저녁으로 모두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사용을 하고 난 직후의 피부를 보면은 되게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빛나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피부 노화 자체가 당연히 나이의 영향이 있죠. 나이의 영향이 있지만 피부 속 불균형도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해요. 이 제품은 피부 균형 자체를 리셋을 해서 좀 최상의 컨디션으로 끌어올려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윤조 에센스를 사용한 다음에 이렇게 피부 겉부분을 만져주면은 그냥 단순히 피부 겉 자체가 촉촉해졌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피부 속까지 굉장히 편안하게 채워졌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사용감. 제가 사용하는 윤조 에센스 패키지를 보시면은 이게 스타 컬렉션으로 출시가 된 제품인데 기존에는 플래그십 스토어에서만 구매가 가능했던 제품인데 이제는 일반 매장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슬슬 안티에이징에 관심이 간다, 어떤 제품으로 시작을 해볼지 고민이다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다음으로는 요즘 저의 외출 필수템인데 바로 요 이지피지 해피펀치 커버 스틱입니다. 이거는 제가 옛날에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돌려서 테이블 매트가 숯검댕이가 됐어요. <laughs> 이거 다 묻었어. 어떡해, 큰일 났다. 다시, 다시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돌려 열면은 짠! 요렇게 요 스펀지에 요렇게 컬러 파우더가 묻혀져서 나오는 타입이거든요. 안쪽에 요렇게 파우더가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샥샥샥 돌려서 묻혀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일단 컬러 자체를 보여드리면은 저는 라이트 컬러를 사용하는데 이 정도의 컬러고 이게 보시면 약간 애쉬빛이 돌아요. 애쉬빛이 돌아서 그래서 지금 톤을 보시면은 지금 제 머리에 쓰기도 딱 좋은 컬러라서 이 컬러를 사용을 하는데 일부러 이 제품 보여드리려고 오늘 헤어라인 이걸 안 했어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딱 열어서 일단 외출하기 전에 이렇게 샥 듭니다. 이마가 갑자기 엄청 넓어 보이죠? 이렇게 샥 들어서 약간 좀 좀 채우고 싶다. 채우고 싶다는 부분을 톡톡톡톡톡톡 채워요. 근데 이지피지 제품 말고도 헤어라인을 이렇게 메꿔주는 제품들을 기존 것도 사용을 해봤었거든요. 근데 이지피지가 진짜 압도적으로 좋아요. 일단 컬러도 자연스럽지만 이렇게 꽁꽁꽁 찍어주는 게 사용하는 그게 되게 편리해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보다 확실히 좀 자연스럽게 이쪽이 메꿔졌죠? 요즘 날씨가 풀렸는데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. 그래서 바람이 막 불면 약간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샤라락 날아가고 하잖아요. 그럴 때 오히려 더 이런 헤어라인을 이렇게 딱 메꿔주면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면 아주 감쪽같이 헤어라인을 싹 메꿔줄 수가 있어요. 사실 요즘 같은 날씨는 아직 요거를 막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진 않는데 나는 이제 막 땀이 많아서 여름에 외출을 하면서 들고 다니면서도 이렇게 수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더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. 한 손에 쏙 들어와서. 그래서 이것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도 베이스예요. 제가 원래 보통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들보다는 색조 부분에 좀 집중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잖아요. 근데 요즘은 저랑 잘 맞는 베이스를 찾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째로 보여드릴 베이스가 이 디올 파운데이션이에요. 제가 기존에 그 디올 백스테이지 파운데이션 진짜 좋다고 말씀 많이 드렸었잖아요. 진짜 초보양 다음으로 제 영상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파운데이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그 디올 백스테이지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면서 진짜 디올 베이스 잘 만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신상 파데를 사용하면서 그 생각이 더 강해졌습니다. 진짜 정말 잘 만들고 저랑 잘 맞다라는 또 생각을 했어요. 일단 앞서 보여드린 이 그라운드 플랜이 좀 촉촉하게 피부결을 예쁘게 연출해줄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다면은 디올 파데는 촉촉한 느낌이 아니고 세미매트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베이스예요. 그래서 약간 취향에 따라서는 이제 막 봄, 여름 날씨가 더워지고 좀 땀이 나니까 피부 표현을 좀 세미매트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. 제가 지금 사용한 베이스가 이 디올 파데거든요. 보시면은 이게 말씀은 세미매트한 마무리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피부 유분이랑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좀 매끈하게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지금 일부러 자연광 좀 들어오는 쪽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좀 반질반질한 느낌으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제가 사용하는 호수는 십 호를 사용하고 있고요. 여기 일 엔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 그리고 그라운드 플랜 같은 이런 얇은 쿠션 파데보다는 커버력이 있지만 이 자체의 커버력이 굉장히 높진 않습니다. 약간 좀 붉은 톤을 잡아주는 정도로는 적당하게 커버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파데를 사용할 때는 제가 조금 잡티가 있더라도 컨실러를 같이 사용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요거를 한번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약간 잡티를 가려주고 싶은 부분에 레이어링하는 정도로만 사용을 같이 했었어요. 그 정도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습니다.
다음으로는 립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립을 추천을 해드릴 때 되게 그 컬러의 폭이 좁았어요. 여러분들이 좀 어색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코랄 컬러에 빠졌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요즘 코랄 립을 정말 자주 발라요. 오늘도 바른 게 지금 요 코랄 립인데 첫 번째로 요 클리오 매드벨벳 틴트 팔 호 코랄 어필 컬러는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던 제품이에요. 일단 지금도 바르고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음... 조금 더 바르면은 이런 컬러입니다. 아, 좀 지워져 있었네요. 지금 덧바르니까 되게 좀 컬러가 진하게 발색이 올라오죠. 사실 제가 이 매드벨벳 코랄 어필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지만 그냥 다른 립 컬러를 바를 때 베이스로 깔아줘도 참 예뻐요. 일단 블렌딩이 되게 부드럽게 샤르륵 잘 돼서 그냥 대충 입술 위에 펴바르고 이렇게만 해줘도 입술 라인 자체가 되게 예뻐 보이게 사르륵 블렌딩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질감이 마음에 들었고 이 제품은 추천을 하려고 가져온 제품이긴 하지만 제가 좀 꾸준히 사용하면서 느꼈던 단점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, 질감의 문제가 아니고 이건 이 컬러의 특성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제 립 컬러를 보시면은 약간 흰기도 섞여있고 형광기도 살짝 섞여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각질이나 약간 건조해 보이는 느낌이 좀 두드러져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질감이 아니고 틴트의 컬러 때문에 조금 더 그런 것 같고요. 입술 각질 관리를 꼭 하고서 정말 자주 발랐던 립이에요, 개인적으로. 그리고 두 번째도 코랄 립인데요. 이거는 식스틴 브랜드 후르츠 에디션 코랄 구아바 컬러입니다. 클리오 매드벨벳 틴트의 컬러가 이 정도의 코랄 컬러라면은 립스틱은 조금 더 컬러감이 좀 진하죠. 이 정도의 코랄 컬러고 사실 뭔가 귀찮은 날 쓱쓱 바르기에는 이 벨벳 틴트가 더 좋고 뭔가 조금 더 생기 있는 코랄 립을 바르고 싶다 할 때는 이 식스틴 브랜드를 발랐었어요. 그래서 한번 지금 이걸 지워보고 이거를 발색을 해볼게요. 이런 느낌? 제가 직전에 발랐던 컬러보다는 조금 더 생기가 도는 약간 진한 코랄 컬러죠. 저는 이 립스틱을 사용하기 전에는 식스틴 브랜드 제품을 사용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립스틱은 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기도 하고 궁금해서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예쁘더라고요. 일단 컬러가 되게 예쁘고 질감을 보시면은 좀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은 있지만 되게 막 매트하게 밀착되는 그런 질감은 아니기 때문에 입술이 좀 편안한 느낌으로 발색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요즘 저의 최애 코랄 컬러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. 마지막으로는 향수입니다. 음, 제가 사용하는 향수는 바로 르라보의 떼누아라는 향이고요. 제가 오늘 향수를 안 뿌렸기 때문에 일단 르라보 향 자체가 제가 느낄 때는 비교적 다른 좀 향이 강한 niche 향수 브랜드 중에서는 되게 좀 은은하고 부드러운 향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확실한 호불호는 있을 것 같은 향이에요. 떼누아의 향을 제가 느낀 대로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뿌리고 난 직후에는 되게 좀 딱딱하고 무거운 우디함이 약간 깔려요. 근데 첫 느낌이 오래 안 가요. 살짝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은 좀 되게 무거운 우디함이 살짝 빠지면서 좀 쌉싸름하고 달콤한 홍차 향기가 좀 싹 나거든요. 이때부터가 요 떼누아 향의 정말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게 좀 쌉싸름하고 달달한 찻잎 향기가 싹 올라오면서 되게 포근한 느낌이 들면서 하지만 되게 흔하지 않은 약간의 그런 무게감 있는 우디함이 약간 베이스로 딱 깔리면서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느낀 향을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. 르라보 하면 좀 대표되는 향들이 상탈, 어나더, 떼누아, 베르가못 그리고 뭐 요 정도가 있잖아요. 요 정도가 있는데 제 취향에는 정말 떼누아가 마음에 들었고 제가 갖고 있는 향수들이 많은데 그중에서 단연 일 등을 뽑자면은 떼누아입니다. 만약에 지금 이 순간부터 죽기 직전까지 한 가지의 향을 쓸 수 있다 라고 저한테 말을 한다면은 지금 저의 취향으로는 떼누아예요. 떼누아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저한테 되게 잘 어울린다 라고 말을 해줬던 향이고 이 향이 되게 오래 기억에 남는다라고 말을 해줬던 향이라서 저한테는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향수 중에 하나죠. 근데 요즘 이제 날씨가 좀 많이 풀리고 이제 좀 더워졌잖아요. 그래서 떼누아가 여름에 뿌리기에는 약간 무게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뭐 그래도 사계절 내내 뿌릴 것 같아요. 제 취향으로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새롭게 사용해봤던 제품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제품, 뭔가 저의 그런 애정이 좀 담긴 그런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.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